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발더스게이트 얼리 액세스로 2년 전에 플레이한 게 엊그제 같은데요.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자, 얼리 액세스를 끝마치고 정식으로 발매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문제가 있는데요. 발더스게이트 시리즈 팬들이 실망할 소식은 정식 한글 지원이 없답니다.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런 AAA급의 한글 지원이 없다니. 자, 하지만 뭐 한글 유저 패치가 있긴 한데요. 아직 완벽하진 않다고 하고요. 제작자분이 정말 천재 같군요. 자, 일단 방법은 제가 넣은 자막 주소로 접하면요, 이런 한글 패치 관련 정보가 떠요. 여기에 다양한 한글 패치 정보가 있고요. 이 사이트에는 저도 가끔 놀러 갑니다. 자, 여기서 이 주소를 누르면요, 자, 이렇게 유명한 한국 커뮤니티 사이트가 나오고요. 자, 여기서 요 구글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다운로드 하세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게임 설치 폴더의 데이터에 localization public 폴더에 붙여넣기 해야 합니다. 참 쉽죠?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가 있고, 여기 화살표 누르면 저장 다운로드 할 수 있고요. 여기 localization public을 덮어 씌우세요. 자, 그럼 한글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그럭저럭 자, 초반 급한 사람들을 위한 패치라고 하는데요. 뭐 영어도 나오고 한글도 나옵니다. 아직은. 자, 그럼 한글 패치 관련 소식 제가 전했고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나중에 자, 이 게임 한글 패치 사용해서 플레이하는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